행위는 내 안의 영을 약하게 만들 수 있다. 예수님을 믿고 나서 정말로 한순간에 마음과 생각이 바뀌어지는 바람에 예전에 해왔던 특정 행위들이 몸서리치도록 싫어지고 혐오스러워져서 다른 행동들로 바로 대체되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20, 30년간 먹어오던 정크푸드를 한두 달 만에 끊어내고 다른 음식들로 바꿔냈다면 이게 과연 좋기만 할까? 실제로 이러한 케이스가 아주 없는 것은 아니다. 언젠가 어떤 분의 간증을 우연히 접한 적이 있었는데 오랫동안 마약에 쩔어 있던 분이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나면서 한방에 마약을 끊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영적인 자녀로 거듭이 나게 되면 그때부터 내면의 전쟁과 갈등과 온갖 싸움들이 시작이 된다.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우연히 접하게 된 마약 중독자의 간증 이후가 정말로 궁금하다. 오랫동안 지속되어 오던 것이 갑작스럽게 하루아침에 바뀌게 될 때는 언제나 항상 후폭풍이 오는 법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케이스와는 다르게 대부분의 경우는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면 이전에 이야기했듯이 두 종류의 전쟁이 벌어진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마음과 생각을 교정하고 바꾸는 것보다도 어떤 면에서는 특정 행위들을 안 할 수 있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이다. 정크푸드를 먹고자 하는 것이 내가 먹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었고 오랫동안 인이 박힌 정크푸드의 인자와 요인이 나로 하여금 먹고 싶다는 생각을 넣어준 것이라는 것을 아무리 깨닫고 그 생각에 맞선다 하더라도 정크푸드를 막상 먹어버리게 되면 내 안의 건강을 망치는 시스템은 더욱 강해지게 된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정크푸드의 인자와 요인이 내 안에서 세게 작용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 생각에 눌렸다 하더라도 어떻게든 안 먹을 수 있게 되는데 성공을 하고 실제로 정크푸드 외에 다른 것으로 계속 상당 기간 배를 채워내기 시작하면 창자에 인박힌 정크푸드는 점점 약해지는 것이다. 마찬가지로 내 안에 자리를 잡은 영도 내가 하고 싶은 생각이나 먹고 싶은 마음을 먹게 하는 것이 아니었고 오랫동안 세력을 형성한 영이 나로 하여금 특정 생각이나 마음을 먹도록 만들었다는 것을 아무리 깨닫고 그 생각에 맞선다 하더라도 자리를 잡은 영에 관련된 행동들을 해버리게 되면 어찌 되었던지 간에 내 안에 자리 잡은 영은 힘이 강해지고 세지게 된다. 육체도 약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음식을 차단하고 굶기게 하듯이 영체도 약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영의 음식을 차단시키고 굶겨버리게 만드는 것인데 굶주려서 배가 곪아 죽음으로 치닫는다면 가만히 앉아서 죽기만을 기다릴 육체가 이 세상에 어디 있겠는가. 아마 여기저기를 뒤지면서 식량을 찾으려고 발버둥을 치고 식량을 구하고자 하는 것을 막는 사람에게 대들 것이다. 마찬가지로 내 안에 있는 영을 굶주려서 배가 곪아 죽음으로 치닫게 하려 하면 내 안에서 자리를 잡은 영이 가만히 있겠는가? 은혜를 받아서 성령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믿음이 자라려고 할 때에 연락이 뜸했던 불신자 친구에게서 전화가 오거나 술을 먹자고 하거나 그 외에 온갖 상황들이 벌어지는 일들은 어떤 면에서 보아하니 이렇게 가다가는 굶어 죽을지도 모르겠을 내 안에 자리 잡은 영이 벌써부터 무언가를 느끼고 들어가는 작업으로 보아야 하지 않을까?
행위는 내 안의 영을 강하게 만들 수 있다. 우리 가족은 할머니, 부모님, 형과 나 다 할 것 없이 당대에 예수님을 믿게 된 케이스이다. 가만 생각을 해보아도 뚜렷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아주 어릴 때 교회를 다녔긴 했었다. 초등학교 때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다녔던 적이 있었고 집에서 무슨 아동구역 모임 같은 것을 몇 번 했었던 것이 기억이 난다. 하지만 중학교를 거쳐 고등학교를 지나가면서 신앙과는 아주 거리가 멀어지게 되었고 체대 입시를 준비하면서 교회와는 인연이 없어지게 되었다. 대학 1학년 때 같은 과 동기들 몇 명과 전철을 타고 오는 길에 전철 안에서 어떤 목사님이 나에게 전도를 하셨던 일이 있었다. 자세히 기억이 나는 것은 아니지만 친구들 세네 명 정도가 같이 있었는데 이분께서는 나에게 주로 말씀을 하셨었고 전철에서 만난 것을 계기로 이 목사님은 학교에 한번 찾아오신 적도 있으셨고 목사님께서 하시는 교회에 한번 찾아가서 사모님께서 차려주시는 밥을 맛있게 먹고 목사님과 시간을 보낸 적이 있었다. 하지만 그것이 다였고 그 이후로는 연락이 끊어졌다. 군입대를 앞두고 휴학을 했던 대학 3학년 때의 강렬한 성령 체험을 하기 전의 대학 생활은 고작 이러한 곳에 오려고 그 고생을 했었나라는 허무감과 허탈감과 어떤 박탈감으로 인해서 체대 학생이면서도 체육과 건물에는 별로 그리 드나들지 않고 졸업에 필요한 수업들만 이수하면서 다른 활동들에 몰두를 하던 때였었다. 원인을 모르겠는 어떠한 심리적 불안함과 우울감 때문에 심리학 책들을 많이 읽기 시작했고 영어 공부에 매진을 했었던 시간들이었다. 이러한 때에 나를 정말 힘들게 괴롭히는 것은 음란이었다. 나를 둘러싸고 있었던 체육과 동기들은 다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몇몇은 정말 심각할 정도로 남봉꾼들이었고 여자들과 잠자리를 많이 갖는 것을 무슨 전쟁터에서 승리에 공헌한 병사에게 수여하는 훈장같이 생각하는 애들이었다. 그때 당시에는 몰랐지만 지금에서 돌이켜보면 그들과 같이 있으면서 나의 영은 상처를 입고 영이 상하고 영이 눌렸었던 것이라 생각한다. 그때 당시는 성령 체험을 하기도 전이고 믿음이 뚜렷하지도 않았고 나이도 어릴 때였었음에도 불구하고 몇몇 친구들로부터 이 세상에는 처녀란 존재하지 않고 결혼 전에 이 남자 저 남자를 다 경험한다 라는 말들을 들을 때 겉으로는 그들의 대화에 동조하면서도 속으로는 끼리끼리 노는 것 아닌가? 저들의 말은 다 맞지 않고 저들도 저들이 속한 세계에서 경험하고 보는 것만 이야기할 뿐인 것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어느샌가 그들의 말이 맞는 것처럼 느껴지고 그들처럼 하지 못하는 내가 무언가 모자라고 무능하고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 그래서 나도 저들처럼 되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행동들을 시도해 본 적이 있었다. 여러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데 몇 가지를 나열해보자면 첫 번째로는 청량리 쪽에 있는 사창가를 대낮에 걸어가 본 일이었다. 그러다가 어떤 키가 큰 창녀가 튀어나와서 내게 호객행위를 하다가 내 주머니에 있는 지갑을 빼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버렸다. 안에 들어와서 서비스를 받고 돈을 내고 가라는 뜻이었다. 헌데 마침 그때 지갑 안에 현금이 하나도 없었더니 안으로 들어간 창녀가 곧 있다 나와서 지갑을 내게 던지면서 돈 좀 가지고 다녀라 라고 말했던 일이 떠오른다.
두 번째는 명절날이었던 것으로 기억이 난다. 고모네 댁을 갔다가 나름 용돈을 받아서 돌아오던 길에 청량리역에서 잠깐 내려서 사창가 골목으로 가려고 하던 그때 골목 입구에 섰을 때 갑자기 건물 안에 다닥다닥 붙어서 앉아있는 창녀들이 화염 가운데 타고 있는 모습 같은 것을 보게 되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어떤 영안이 열려서 잠시 잠깐 그러한 모습을 본 것이라 생각을 해본다. 그래서 그 사창가가 시작이 되는 그 골목길로 들어서지 않고 그냥 바로 집으로 돌아간 일이 떠오른다. 세 번째로는 채팅 사이트를 통해서 어떤 여자애를 만나게 된 일이었는데 실제로 연락이 되어서 종로에서 만났던 일이 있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으나 그 당시에는 하늘사랑이라든지 세이클럽과 같은 좀 유명한 채팅 사이트들이 있었고 그 외에도 이런저런 채팅 사이트들이 많았지만 이러한 사이트들을 통해서 바르고 건전한 만남들이 이루어진다고는 생각하기 어려웠다. 상당한 기간 동안 나도 저들처럼 망가져보자라는 생각이 나를 짓누르던 때였기에 사이트를 통해서 연결이 되고 만나서 같이 밥을 먹고 나서 차를 마시는데 담배를 꺼내무는 모습에 아, 이 여자애는 상당히 노는 친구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아직도 뚜렷하게 기억이 난다. 차를 마시고 나서 헤어져서 각자 집으로 갈지 말지를 결정해야 하는 때에 지하철역에서 이 친구가 내게 방을 잡고 술을 마시자라는 제안을 했다. 그렇게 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지하철역 안에 있는 ATM 기계 앞에서 현금을 뽑으려 하는데 돈이 나오지 않는 것이었다. 몇 번을 시도해도 돈은 나오지 않았다. 고장나지도 않은 기계에서 말이다. 여관비에 술값까지 자신이 부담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던지 결국 그날은 각자가 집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결정이 났고 그 이후에 몇 번 연락은 왔었지만 종로에서 처음 본 것이 결국 마지막이었던 만남이었다. 지내놓고 보면 대학 1학년 때부터 대학 3학년 1학기를 마치고 군입대를 위해 휴학을 했던 이 시기는 속마음으로는 동기들 중에 몇몇의 남봉꾼들을 싫어하면서도 그들과 같아지고 싶어했던, 속마음으로는 저건 분명 바르지 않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막상 그들과 대화를 나눌 때는 그들에게 눌리고 밀려서 나도 저들처럼 되고 싶다는 마음을 먹게 되는, 그러면서도 막상 행동으로 옮기려고 하면 무언가 안 되고 술 먹는 자리에 못 가게 된다든지 언급한 대로 고장나지도 않은 ATM 기계에서 돈이 인출이 안 된다든지 등등의 일들이 있었다. 이때 당시에도 나에게 과연 믿음은 있었던 것일까? 초등학교 때 아무것도 모르고 다닌 교회에서 내게 나도 모르는 새에 어떤 믿음이 들어간 것일까? 허나 자라지도 못한 제대로 작동하지도 않는 믿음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하기 위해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신 것일까? 사실 잘 모르겠다. 허나 분명한 것은 내가 마음을 먹고 의지적으로 자유의지를 써서 죄 가운데 들어갈 수 있었던 상황에서 스스로 돌아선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 이후에 대학 3학년 때 휴학을 하고 군입대를 앞둔 시점에서 성령 체험을 하고 나서 정말 속된 말로 뒤집어지는 경험을 하게 되었다. 그렇다면 그 이후에 바로 나는 죄로부터 의지적으로 돌아서는 사람으로 변모하게 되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자면 그렇다는 것이다.
하지만 성적으로 죄악된 행위를 할 수 있는 현장에서 즉각 돌아서거나 혹은 성적으로 죄악된 행위가 벌어지고 있는 곳을 아주 끊어버릴 수 있는 사람으로 하루아침에 변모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다. 위에서 언급한 나에게 벌어졌던 세 가지 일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개입해주지 않으셨으면 음란함에 몸을 내어주었을 뻔했다는 것이다. 헌데 96년도에 강한 성령의 체험을 하고 난 뒤에 믿음이 자리를 잡아서 뿌리를 내리기도 전에 말씀을 어느 정도 제대로 섭취도 하기 전에 나는 군대를 가야만 했다. 군대에 있으면서 성경을 한두 번 정도는 통독을 했었고 주일마다 부대 안에 있는 교회를 가곤 했지만 그것이 전부였다. 제대를 하고 나서 나름의 원대한 계획과 포부를 가지고 복학 전까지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리라 생각했지만 제대를 하고 나서 얼마 있지 않아 96년도에 성령 체험을 뜨겁게 했을 당시에 겪었던 영적인 증상들이 다시 시작되는 것이 아닌가. 특히나 밤에 잠을 자려 하면 어떤 시커먼 구름 같은 것이 발끝에서부터 몸을 덮어올 때 방에 불을 켜놓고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는 짓은 정말 경험해보지 않으면 일반인들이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었다. 그래서 너무 괴롭고 힘든 시간을 보내던 차에 어떻게 하다가 알게 된 어떤 기도원, 이름은 밝히지 않겠다. 어떤 기도원을 알게 되었고 이곳의 원장님은 하나님께서 여러 종류의 은사들을 주신 분이었는데 정말 어떤 언어를 구사하듯이 방언을 하시는 분이었고 방언을 구사하시면서 사람을 보면 신체의 모든 부분을 CT나 MRI보다도 더 정확하게 자세하게 보면서 진찰을 하시는 분이셨다. 이분께서 나를 방언을 하시면서 진찰을 하시더니 나에게 마귀병이라는 진단을 하시면서 자신이 세운 기도원들을 이동할 때 따라다니라는 이야기를 하셨었다. 그래서 기도원들을 원장님의 동선에 따라서 같이 이동하면서 기도를 받으라는 진단을 받은 분들과 함께 99년도 9월에 대학 3학년 2학기로 복학하기 전까지 따라다녔던 기억이 떠오른다. 위암 말기, 직장암 말기, 허리종양 말기, 동남아 국가로 선교를 단체로 갔다가 지하실에서 같이 기도하던 중에 귀신이 들린 자매, 뇌에서 악성종양이 계속 생기는 3살짜리 아이와 같이 다니는 젊은 어머니 등등의 분들과 몇 개월간 기도원 원장님의 동선에 따라서 우리들도 따라다니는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다. 이러한 시간을 보내던 중 뇌에서 악성종양이 계속 생기는 3살짜리 아이와 같이 다니는 젊은 어머니에게서 무언가 이상한 느낌을 감지하기 시작했다. 뇌에 생기는 악성종양을 고치기 위해서 항암 치료를 하기 위해 머리를 삭발하고 머리를 갈라 악성 종양을 긁어내도 또 시간이 지나면 종양은 계속 생겨나기에 병원에서도 어쩌지를 못하니 결국 기도원까지 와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두 모녀가 따라다니는 것이었는데 이러다 보니 남편 되시는 분과도 무언가 거리가 생기기 시작하고 이런저런 갈등에 있는 상황을 나에게 자꾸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것이었다. 왜 이분은 자꾸 내게 이러한 이야기를 하시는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이 분과 나름 친해지기 시작했는데 그 당시에 그분은 나에게 이성적인 접근을 하는 것이었다. 이때 나는 창녀촌에 들어서기 전에 여자들이 화염 속에 타고 있는 장면을 보았던 것, 창녀가 지갑을 가지고 들어가 버렸던 것, 그리고 ATM 기기에서 돈이 나오지 않았던 것 때문에 망가지려 했다가 안 되었는데 드디어 내게 기회가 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대구의 기도원에 다같이 도착하게 된 여름날, 그 어린아이의 어머니는 내게 인사를 하면서 몰래 쪽지를 건네었고 나는 그 쪽지에 써있는 장소로 가서 이분을 둘이서 만나게 되었다. 대구의 여름은 저녁에 만나도 날씨가 결코 춥지 않았다. 둘이서 만났을 때 이분은 내게 안기려 했고 입을 맞추려 했는데 그때 내 몸에서 오한이 오기 시작했다. 사람이 이렇게 한기를 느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온몸이 사시나무 떨듯이 떨리기 시작했다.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대구의 여름은 해가 떨어져도 결코 추운 날씨가 아니다. 헌데 너무 추위가 오고 몸이 떨리니 나는 어떠한 행동을 할 수가 없었고 이 모습을 지켜보던 그분도 마음에 무엇을 느꼈던 것인지 무어라 이야기하고 가로 열고 솔직히 지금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자리를 떠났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 가로 닫고 황급히 돌아갔다. 이것이 그분과의 마지막 만남이었고 나는 9월에 학교로 복학을 하면서 서울에 있는 기도원만을 다니게 되었고 원장님의 동선을 따라 이동하는 무리들에서 나오게 되었다. 나는 가끔 생각을 해본다. 하나님을 알고 믿기 전에 왜 내게 창녀들이 화염 속에 불타고 있는 모습이 보였을까? 창녀가 내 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지갑을 가지고 안으로 들어갔을 때 현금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은 정말 감사할 일인가? 또 멀쩡한 ATM 기기에서 돈은 왜 안 나왔을까? 이후에 성령 체험을 하고 나서 믿음이 자라기 시작했는데 왜 나는 유부녀가 유혹을 하는 것에 의지적으로 넘어가려 했을까? 그리고 결정적 순간에 몸이 덜덜 떨리는 오한은 왜 왔는가? 전자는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지 않았기에 몸에 오한이 오지는 않았지만 내게 어떠한 계획이 있으셔서 몸을 지키게 하신 것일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성령 체험을 하기도 전에 내게 어떠한 계획이 있으셔서 내게 몸을 더럽히고자 하는 것을 막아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의지적으로 음란에 몸을 내주었다면 나는 어떻게 되었을까? 성령 체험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 믿음이 자랐지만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도 여전히 어둠의 공격은 있었고 또 분명 잘못된 관계인 것을 느끼면서도 왜 나는 몸을 음란에 내어주고 싶었던 것일까? 확실히 내 몸에 심한 오한이 온 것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역사였다고 생각해본다. 허나 그 성령의 역사는 죄를 알게 해주시고 죄짓지 말라는 것이었으나 나의 내면은 여전히 어둠 쪽으로 향해 있었고 무언가 성적으로 땡기고 끌리는 어떤 경향성이 극복이 된 것은 아니었다. 성령 체험을 하기 전의 상황들이었든 혹은 성령 체험을 하고 나서의 상황들이었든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들을 벌어지게 하셨던 혹은 성령님께서 분명하게 역사를 하셨던 간에 분명히 그분께서 무언가 느끼고 알고 깨닫게 하셨는데 여기에서 내 의지를 발동해서 내 몸을 음란에 내어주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를 생각해 볼 때 드는 생각은 지금 현재의 내 모습에 이르기까지 좀 더 많은 시간이 걸렸거나 지금의 모습에 이르지 못했을 것이라는 것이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 하더라도 오한이 와서 몸이 덜덜 떨림에도 불구하고 몸을 음란에 내주었다면, 남편과 문제를 겪고 있는 유부녀와 몸을 섞었다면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 해도 의지적으로 내 안에서 역사하는 음란의 영과 연합을 했기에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악한 영이 더욱 강하게 작용하는 정말 희한한 상태로 발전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다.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죄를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놓치게 되는 비극적인 크리스찬으로 향하여 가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된다. 믿는다 하면서도 진짜와 가짜가 나뉘어지는 시작점은 주를 믿는다 하면서도 특정 죄를 짓고자 하는 경향성과 잔인하리만치 싸워서 이루어내는 회개의 열매이지 않을까 생각한다. 이 부분에 있어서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는 가르침이나 한 번 구원은 영원하기 때문에 반복되는 죄를 지어도 너의 구원은 취소되지 않는다는 식의 가르침을 허용했기에 믿는다 하면서도 성령에 관련된 행위들로 내 안에 성령님을 더욱 강력하게 해나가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내 안에 악한 영을 더욱 강화시키면서 동시에 교회에서 할 것들은 다 하는 어찌 보면 불신자보다 더 못하게 되어버린 사람들만을 양산시킨 것은 아닐까 싶다. 예수님을 믿는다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마귀 중에 누가 더 센지 다 알고 있다. 헌데 내가 아무리 눌림과 공격과 훼방이 많다 하더라도 죽을 힘과 의지를 더해서 하나님께로 향해 나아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강력하심이 내 삶 가운데 일어나지 않는다. 야고보서 말씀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는 구절이 있는데 이 말씀 전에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는 말씀이 먼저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다. 나는 행위구원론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생각과 마음과 감동을 주셨다면 잔인하리만치 이전의 죄악, 특히나 개인마다 조금씩 다르게 오는 특정 죄악과의 전쟁을 선포해야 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시행하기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들을 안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하고 이것을 키워나가는 과정에서 정말 제대로 된 믿음이 자라나가기 시작한다는 것이다. 내 마음과 의지가 죄의 힘에 눌려 내 몸을 특정 죄를 행하는 도구로 내어주면 성령님께서 내주하신다 해도 악한 영이 내게 더욱 세게 역사하는, 그러나 어디 가서는 예수 믿는다고 하고 교회 다닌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져 갈 뿐이다. 이러한 부류로 전락하게 되는 사람들은 구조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절대로 죄를 이길 수 없다 내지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을 옹호하는 쪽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으로만 받아들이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공의와 정의를 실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막혀버리게 되어버린다는 것이다. 이 시점에서 이 글을 읽는, 이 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진지하게 묻고 싶다. 당신은 예수님이 믿어지는 순간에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내면에 거하시는 시점부터 이전에 행해오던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행동들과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가? 혹시 반복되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성경적 기준에 입각했을 때 누가 봐도 죄에 해당하는 특정 행위를 여전히 자행하면서도 하나님께서는 나의 연약함을 언제나 항상 끝까지 인내해 주시고 보듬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생각하는 오류를 범하고 있지 않는가? 당신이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내면의 치열한 전쟁이나 반복적으로 자행되어 오던 특정 행위를 안 짓기 위한 저항과 몸부림이 없다면 정말 내가 예수 믿는 것이 맞나라는 질문을 진지하게 자신에게 해야 할 것이다. 반복적으로 죄에 해당하는 특정 행위가 계속된다면 내면의 그 영은 강력해진다. 음란한 행위를 하게 되면 음란의 영은 강해지고 강해진 음란의 영은 음란한 행위를 하게 하는데 행위의 강도는 세지고 빈도는 늘어난다. 이러한 형태로 계속 나아가게 되면 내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신다 해도 근심을 하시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성령님께서 특정 개인을 버리실 수 있으며 성령은 소멸이 되거나 떠나버리신다.